자, 에, 우연히, 우연히 보신 분들 요거 연습하시면 되게 좋아요. 넣다 빼기라는 기술인데요. 아, 이거는 처음에 시작할 때 목 뒤에 손을 하겠어요. 목 뒤에 손. 처음부터 돌리지 말고 살짝 들어주세요. 그래서 건너가가지고 요번에는 공간이 좀 있을 때, 있을 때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허리 뒤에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넣다 빼기 이렇게 해서 감아주고 이렇게 해서 감어. 자, 여기서 요 손을 들어서 이렇게 강강수월래 하듯이 바로 들어가지 말고 여자를 좀 이렇게 잡으면서 들어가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 바퀴, 한 두 바퀴 때쯤, 너무 많이 돌리고 두 바퀴 때쯤 도는데 이렇게 더 넓게, 넓게 이렇게 도시면 좋다. 그래서 한 바퀴, 한 바퀴 반쯤 됐을 때 다시 여성을 넣었다 빼기니까 너, 이렇게 내가 빼고 다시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여기 있는 여성을 남성 오른쪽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마무리는 요걸 다시 이번에는 바로 좁게, 아까 넓게 했는데 좁게 그래가지고 등 뒤로 건너가는데 여성이 이제 여기 오면 어지러우니까 아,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틀어주기 좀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건너가서 여성을 이렇게 틀어주기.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뒤로 뽑으면 좋아요. 여성이 안 어지럽게. 그래서 앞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뒤로 오게끔. 앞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뒤로 오게끔. 이렇게. 그래서 가능하면 안 어지럽게끔 원투, 원형으로. 사람 많은 데서는 이렇게 원형으로, 살살 원형으로. 그래서 앞으로 돌려놓으면, 자, 여기서 만약에 춤이 끝났어. 그러면 사박자 주죠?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아쉽단 말이야. 이때는 이제 어깨 카트 치면 좋아요. 어깨 카트. 어깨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삼, 사 판 정도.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한 번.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막아가지고 나란히 서서 올라갑니다. 제 오른손을 봐주세요. 제 오른손을 보면은 여성 골반에 걸려있죠? 왜냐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고 마무리하려고 여기서 뒤로 갈 때 골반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골반으로. 그래서 이렇게 어깨 카트까지 맞대빼기 했습니다. 계속해서 손기술을 좀 실전에 쓰면은 어, 재밌어요. 손기술이 너무 안 쓰면은 춤이 삼십 분 이상 놀 게 없어. 좀 재밌게 놀려면 손기술을 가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